우리 주변을 가득 채우고 있는 물질. 과연 물질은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을까? 여러분들은 이런 고민을 해본 적 있니? 이런 고민을 했던 고대 과학자들의 이야기를 들려줄까? 고대 과학자들은 물질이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는지에 대해 다양한 가설을 세웠어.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원자 개념과는 다르지만 그들의 생각은 현대 과학의 기초가 되었지. 1. 탈레스, 그 모든 것은 물에서 비롯된다. 그리스 철학자 탈레스는 세상의 근원이 물이라고 주장했어. 그는 물이 액체, 기체, 고체로 변할 수 있다는 점에 주목했고 따라서 세상의 모든 것이 물에서 비롯되었다고 생각했지. 2. 엠페도클레스, 사원소설. 엠페도클레스는 세상의 모든 것이 물, 불, 공기, 흙이라는 네 가지 기본 원소로 이루어져 있다고 믿었어. 그는 이 원소들이 서로 섞이고 분리되는 과정에서 다양한 물질이 만들어진다고 설명했지. 이 개념은 이후 중세까지도 영향을 미쳤어. 3. 데모크리토스, 원자의 발견. 데모크리토스는 사물이 더 이상 나눠지지 않는 아주 작은 입자인 원자로 이루어져 있다고 주장했어. 그는 원자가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가장 작은 단위이며 다양한 형태와 배열로 인해 물질의 성질이 달라진다고 생각했지. 이러한 원자론은 한동안 큰 주목을 받지 못했지만 훗날 존 돌턴 등의 연구로 현대 원자론의 기초가 되었어. 4. 아리스토텔레스 사원소설과 에테르. 아리스토텔레스는 엠페도클레스의 사원소설을 발전시켜 모든 물질이 물, 불, 공기, 흙의 조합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믿었어. 그리고 하늘에는 다섯 번째 원소인 에테르가 존재한다고 주장했지. 그의 이론은 오랫동안 과학계에서 받아들여졌지만 후에 현대 과학이 발전하면서 반박되었어. 고대 과학자들의 이론은 현대 과학과 다르지만 그들의 사고방식은 물질을 탐구하는 중요한 출발점이 되었어. 이런 탐구 정신 덕분에 오늘날 우리는 원자, 분자, 소립자 같은 개념을 이해할 수 있게 된 거야.